안녕하세요. 꾸메집티비입니다. 아, 오늘 꾸메집티비가 소개해드릴 부동산 현장은 강원도 동해시 천곡동입니다. 아, 여기 멋있게 지어진 한옥과 또 한옥 펜션이 매물로 나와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주변부부터 세세하게 살펴보면서 천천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멋진 한옥입니다. 아, 여기 뒤에 보이는 요 집은 그 주인 그 내외분이 사시는 거주하는 거주 공간, 그 다음에 요 밑에는 어, 펜션으로 지금 활용을 하고 있는 곳인데 들어가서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오면 우선 두 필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저 주인 세대가 사시는 곳 한 필지, 그 옆에는 별채도 한 채 있습니다. 어, 역시 펜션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별채도. 그 다음에 요 아랫단에 또 한 필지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 아랫단에는 어, 객실이 네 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음, 여기는 멋진 소나무 밑에 족욕하는 공간도 있습니다. 이렇게 꾸며져 있고, 요 주변이 한옥마을로 형성이 돼서 한옥이 한 대여섯 채 정도 자리하고 있는 곳입니다. 어, 요 앞집은 다른 분이 사시는 곳이긴 하지만 역시 한옥으로 지어져 있고요. 어, 저 옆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 아랫단에 객실이 네 개 앉아 있는 곳에 우선 한 곳을 어, 내부까지 한번 살펴보고 저 위에 본체가 있는 곳으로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어, 굉장히 뭐 그 정성을 들여서 지은 이런 한옥으로 어, 이렇게 보일 정도로 사실은 뭐 굉장히 정성을 지었, 정성을 들였습니다. 안을 돌아보면 음, 이런 모양입니다. 여기가 이제 거실 공간이고요. 여기 안에 쉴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에 식사라든가 이런 거를 간단하게 할 수 있도록 이런 주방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 곳곳마다 어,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화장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은 아주 현대식으로, 어, 이렇게 꾸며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객실 내부 모습을 한번 살펴봤고요. 어, 뒤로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본채가 있는 뒤에 단의, 예, 모습입니다. 여기는 이 본채는 건평이, 어, 오십팔 평이나 됩니다. 여기는 그 이렇게 보이는 곳에는 방 세 개, 화장실 세 개, 거실, 주방 공간이 있고 여기 또 지하 공간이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 전체를 한번 보고 저 옆에 별채까지 둘러보고, 어, 안에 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별채로 가는 문, 그리고 여기도 지금 펜션 영업을 하고 있는, 어, 그런 곳입니다. 이렇게 꾸며져 있습니다. 어, 너무 멋진 한옥 공간. 이제 주인 네 분이 사시는 저 자리. 아, 이 지금 저 객실 또 여기는, 어, 지열을 그 이용을 해서 난방을 하고 있고, 아주 추운 한겨울에는, 어, 기름 보일러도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가 거실 공간인데요. 저 위에 대들보가, 아, 이게 굉장히 오래된, 어, 수-, 수령이 굉장히 오래된 대들보가 일곱 개가 이 한옥에 있다 그러고요. 어, 뭐 고도 굉장히 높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거실 공간이고, 저기가, 아, 안방, 그 다음에 여기가 찜질방 이렇게 되는데요. 살짝만 보겠습니다. 안방에, 어, 저렇게 욕실도 따로 있고요. 여기 찜질방인데 여기도 욕실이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음, 저기는 그 자제분이 사용하는 방, 그 다음에 바깥에 화장실, 또 여기가 주방 공간 이렇게 돼 있고, 어, 지하로 살짝 내려가 보면 이렇게 지하에는 뭐 거의 그 창고, 또 옷방처럼 사용을 하시고, 어, 여기에도 방은 하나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뭐 거의 그 펜션 용품들 사용할 수 있도록 저기다 보관을 해놓은 그런 곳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집안의 그 전체적인 내외부 모습을 살펴봤고, 요 자리를, 어, 위에서 한번, 어, 드론 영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깥의 모양이 너무 한가지고 풍요로워 보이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는 한옥 안에서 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해시 천곡동에 위치한 어, 한국관광공사에서 인정을 해준 어, 한옥과 한옥 펜션입니다. 어, 위로 조금 더 올라가서 살펴보면 저 뒷단에 한 필지, 그리고 바로 아랫단에 지금 지붕 네 개가 보이는 펜션으로 쓰고 있는 저곳 전체 두 필지입니다. 어, 뒷부분에 좀 더 자세한 면적 설명드릴 거고요. 고개를 들어 살짝 보면은 저 위에가 동해 시내, 그리고 묵호항이 보이고 아래쪽으로 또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아 내려가면은 추암해변을 지나서 어, 삼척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요 주변이 어, 천곡동 일대를 지금 보고 있고요. 천곡동은 이렇게 그 아파트들 신도시처럼 동해시에서 어, 구성되어 있는 그런 모습인데, 그 뒷부분에 숲과 자리하고 또 산책로로 아주 사용하기에 좋은, 음, 지금도 산책로로 쓰고 있는 요 뒤에 숲을 배경으로 한, 어, 이런 한옥마을이 자리하고 있고, 그 한옥마을 속에, 어, 한옥과 한옥 펜션이, 어, 지금 영업 중인데 매물로 나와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아, 물론 한옥마을 바로, 어, 한옥 바로 옆으로도 뭐 그 양옥처럼 지어진 집도 있기는 있습니다만, 여기 지금 내려다 보이는 요곳, 음, 검은색 그 기와 지붕을 하고 있는 요곳 전체는, 어, 전부 다 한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바로 뒤에 마주하고 있는 요 숲길이, 어, 뭐 산책로, 또 운동할 수 있는, 어, 그런 장소, 그 다음에, 어, 이 저 힐링할 수 있는 공간, 그래서 삭막한 아파트보다는, 어, 이 뒤쪽에 이렇게 그 숲을 마주하고 있는 그런 자리에 위치해 있는 물건입니다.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뒷부분에 좀 더 자세한 면적과 금액 등 상세 스펙을 또 일러드리도록 하고, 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면서, 어, 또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관광공사가 품질을 인증해준, 어, 동해시 천곡동의 고급 한옥과 또 한옥 펜션입니다. 위치 여기 천곡동은, 어, 동해시청 가까운 쪽에 위치해 있는데요. 어, 저는 여기 저 동해 아이씨로 그 나갔습니다. 요 동해 쪽으로, 시내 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어, 아파트들이 많이 산재해 있는 요 근방이 대부분이 천곡동인데, 어, 요 물건은 이렇게 그 숲을 바로 뒤에 하고 있는 그런 자리에 위치해 있는, 그래서 여기 이렇게 표시를 보면은 여기가 이렇게 그 등산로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시내 중에서도 이렇게 유일하게 숲이 남아 있는 곳에, 어, 요 본 물건이 위치해 있고, 요 위쪽으로는 묵호항이 자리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조금 더 내려가면은 추암해변 그리고, 어, 삼척으로 내려갑니다. 여기 동해고속도로 우리가 서울 양양간 아니면 영동고속도로를 타고 오시게 되면은 수도권에서 요 육십오 번 동해고속도로를 타고, 어, 망상 쪽으로 나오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조금 더 내려오셔가지고 동해아시 쪽으로 해서 이렇게 찾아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음, 요 주변 여기를 조금 더 넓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항공사진 찍을 때는 우선 여기 동안제 해가지고 여기까지 이렇게, 어, 두 필지에 한옥과 그 펜션이 자리하고 있었고요. 여기 나중에 여기 집이 생겼고, 어, 그렇습니다. 여기 앞쪽에 아파트가 자리하고 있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뭐 이 분, 일 분, 뭐, 뭐 사 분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그 등산로 가 그 시간이 소요되는 곳을 이렇게 그 표시를 해서 등산하기도 좋고 운동하기도 좋은 요런 그 천혜의 그 좋은 조건을, 어, 뒤에 백그라운드로 가지고 있는 그런 곳에 위치해 있는 한옥과 한옥 펜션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지적도를 살펴보겠습니다. 뭐 이미 집이 있으니까, 아, 일단은 요 위에 단, 그 다음에 아랫단 해가지고 그 두 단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어, 미리 말씀드리지만 요 위에 단의 그 토지와 건물주는 여기 저 남편 이름으로 돼 있고요. 요 아랫단의 펜션과 또 토지는 부인 명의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두 분 부부관계이다 하는 거 말씀을 드리고, 드론으로 이제 위에서 봤던 모습입니다. 저는 차를 요 밑에 쪽에다가 살짝 세우고, 어, 여기를 요렇게 문으로 들어가서 요렇게 왔다 갔다 하고 요 그 건물의, 어, 이제 내부를 살펴봤고요. 다시 나와서 위에 본체 쪽으로 올라가서 여기 별당, 어, 여기도 그 지금 펜션으로 쓰고 있습니다. 펜션으로 쓰는 그 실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되고요. 여기가 펜션 중에서는 제일 큽니다. 그래서 뒤에 또 매물 정보 시간에 일러드리겠습니다만 약 열 평에서, 어, 조금 더 그 사이즈가 큰 그 각, 각기 각기 다른 그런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여기는 약 한 오십팔 평 정도 건평이 되는, 그리고 요 안에는 찜질방도 있고 뒤에 또 멋진 굴뚝이 보입니다만 뒤에서, 어, 아궁이가 있어서 아궁이에다가 불을 떼는 구조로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신 것처럼 이렇게 멋진 숲이 자리하고 있고, 우측에도 한옥이 자리하고 좌측에도 이렇게 한옥이 자리하는 한옥 마을에 위치해 있는 물건입니다. 여기 토지이용 계획을 보면 금방 설명드렸습니다만 뭐 그 집이 다 지어져 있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도시지역의 자연녹지 지역이고, 어, 지목은 대로 되어 있고요. 요거는 뒷부분의 면적이고요. 앞부분의 면적도 거의 비슷합니다.
건축물 대장을 열어봤는데요. 여기가 건축물이 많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다 보는 것보다는 표제부를 어, 보는 것이 조금 빠를 것 같습니다. 여기 일반 목구조로 되어 있고요. 어, 요거는 십칠 년도에 신축을 했습니다. 여기는 그 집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백구십일 점 팔육 그 제곱미터는 어, 여기 저 그 주인 내분이 사실은 본체고, 여기 삼십오 점 육사 제곱미터는 어, 별채로 되어 있습니다. 펜션들이 있는 곳 표제부를 살펴보면은 전부 다 이렇게 삼십팔 점 육구 세 동 같은데, 제일 우측에 앞동은 오십육 점 팔사 해가지고 여기는 사이즈가 조금 더 큽니다. 그래서 여기도 전부 다 한식 목구조로 이렇게 지어져 있고, 또 한식 기와로, 어, 정식 기와로 이렇게 그 오리지널 그 한식 양식으로 이렇게 돼 있다고 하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이 펜션은 이천십팔 년도에 신축을 했습니다. 앞에, 어, 집은 이천십칠 년도에 신축을 했고요. 매물 정보 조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위치는 강원도 동해시 천곡동이라는 곳. 그 다음에 여기 두 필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위에 단 아래 단, 어, 전체 대지 면적은 오백이십일 점 오 평 나옵니다. 건평은 어, 앞서 설명드린 대로 주인 세대가 있는 곳은 오십팔 평, 그 다음에 주인 세대 옆에 별채가 이제 열 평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앞서 그 건축물 대장 그 표제부에서 보셨던 것처럼 그 아랫단에 있는 방 객실 네 개 중에 우측 하단부에 있는 곳이 제일 큰 열일곱 평 정도가 됩니다. 여기 지목은 대고, 용도지역은 도시지역의 자연녹지지역, 어, 건물이 이미 다 들어와 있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만 자연녹지지역의 건폐율과 용적률은 이십 퍼센트, 백 퍼센트, 요거는 백 퍼센트는 동해시 조례에 의한, 음, 백 퍼센트 용적률입니다. 도로 접해져 있고요. 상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어, 방은 여기 그 주인 세대가 있는 곳은 일 층에 방 세 개에 화장실 세 개, 그리고 지하 일 층이 있다 그랬습니다. 지하층에 방 또 하나 있는 것 그 확인시켜 드렸고요. 그 다음에 펜션으로 사용하고 있는 곳 각기 방 하나씩에 화장실 하나씩 해서 어, 다섯 개, 다섯 개, 어, 이렇게 표시할 수 있습니다. 구조는 일반 목구조인데 완전 한옥 스타일이고 기와도 완전 한옥 기와를 사용을 해서 어, 집을 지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단층 구조인데 사용 승인은 주인 세대는 이천십칠 년도에 요게 일 년 빠릅니다. 그리고 아래층에 있는, 음, 펜션은 이천십팔 년도에 사용 승인이 났습니다. 특징을 살펴보면 한국관광공사가 품질 인증을 한 전통 한옥 스타일의 주택, 그 다음에 전통 한옥 스타일의 펜션입니다. 동해 시내 위치에서 교통 편의성이 매우 좋, 어, 좋고요. 음, 뭐 바다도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어, 그 유명한 추암해변, 어, 가까이 위치해 있습니다.
지하 백오십 미터 자연지열 그 보일러를 사용을 하는데 아주 한겨울에 굉장히 추울 때는 기름 보일러도 플러스를 해서 사용을 한다 하는 거 참고로 말씀을 드리고, 주인 세대의 찜질방 용도의 두 번째 가운데에 있는 방이 찜질방이라고 가면서 설명을 드렸는데, 어, 외부 바깥에서 아궁이에서 그 장작을 뗄 수 있는 그런 용도의 찜질방도 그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연중 내방객이 많은 펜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매매가 사십이억에 나와 있습니다. 어, 주인분 말씀으로는 조정의 여지가 조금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어, 개별적으로 판단하시기 바라고, 궁금하신 점은 꿈의 집으로 연락을 주십시오. 좀 더 상세하게 안내를 해드릴 것이고, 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면서 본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